아, 못 깼다. 아, 짜증난다. 아, 잠깐만, 나 이거 부활팩이랑 좀 살까? 용병이랑. 아, 나 근데 여기서부터 근데 너무 스트레스 받긴 한다. 못 깨고 있어, 너무. 아, 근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네. 구 분 십 초. 좀 팔, 빨리 클리어되는 거면 또 괜찮긴 한데. 이건 뭐지? 이거 한번 해볼까? 구십 레벨 던전? 이거 한번 해봅시다. 나 이 맵은 안 돌아봐서 모르겠다. 오, 언덕길 있네? 빨리 클리어되는 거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것도. 뭔가 산등성이 오르는 느낌인데? 잘 가고. 아니, 구십팔 렙에 나는 좀 절망감을 너무 얻어가지고 좀 나중에 레벨 좀 되면 하고 싶다는 느낌? 뭐야? 몹 여기 다 잡고 가면 되는 거겠지, 당연히? 아, 여기 뒷라인 얘 한 마리만 잡으면 되나 보다. 어렵진 않은데 난이도가 하나도. 경험치 칠십오만 주더라 하더라도 좀 빨리 깰 수만 있으면. 얘는 좀 상대하기 쉽다. <laughs> 아니, 얘네, 얘네 왜 만, 얘네 왜 만들어 놓은 거지? 이제 보스인가 설마? 아, 그건 아닌가? 아, 맵 이거 좀 긴 거 같은데 느낌상. 여기서 바로 보스면 진짜 좋은데. 이 맵 계속. 내가 알기로 이 이후에 바우트 운영진이 운영 포기하지 않았나? 보스가 안 나오나? 어...
뒤로 가는 게 아닌가 보다. 아, 이거 맵 길다. 이 맵도 이러면 못하는데. 팔십 맵을 해야 하나? 몹이 안 보여, 뼈 때문에. 보스가 여긴 뭐지?
안녕하시오.
와, 잠깐만, 뒤에도 몹이 있어. 나쁘지 않아. 아, 잠깐만. 오!
가버려 가버려 가버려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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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 왜 떨어지는 지역 만들어가지고. 아, 이거 마지막 보스가 어떤 애인지 좀 봐봐야겠구만. 무슨 토트가 댄서키 들고 있는데? 어? 오, 야, 뭐야, 아이템 각종으로 다 나왔네? 자, 이거 보스 와 오면은 저 뭐냐, 일단 부활팩이랑 같이 먹고. 보스 와봐. 안 올라나 얘? 뭔가 둔탱이 같은데? 안 올 것 같은데? 야, 일단 잡몹 다 없애자. 아, 잠만, 얘 근데 왜 이렇게 세 여기 토트는? 어우, 뭐야. 하드 한번 세리고 조금만 더 가까이. 총알 지금 열세 발. 아, 저 근데 불 쓰는 인페르노 저건 좀 뭐라 해야지? 시도 때도 없이 약간 불 뿜는다 해야 하나? 왜 이렇게 불을 심하게 뿜지? 원래 저렇게 안, 많이 안 뿜는데?
봐봐.
오라 오라 오라.
그냥 피팩. 아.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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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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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폭발팩이랑 같이 데미지 좀 입히게. 입을 수 있나? 아, 안 닿았다. 아, 잠깐만, 체력팩이랑 다 먹었는데. 아니, 얘가 되게 둔탱이야. 가드 안 하면 데미지 좀 세게 박히네. 가드 한번. 어, 잠깐만, 변신 풀렸어. 가드, 가드 쓰려나? 무한돌진을 계속 한번 써볼까? 아, 좀 빠르게 썼다.
이 새끼가 진짜!
어, 돌. 뒤에 가서 피팩 먹읍시다. 뒤에 피팩 있어. <laughs> 어씨, 실수하니까 피가 너무 많이 나는데? 어, 아프다. 총알 쏘고 바로 이 상태에서 무한돌진. 타이밍 맞춰서 한 번 더. 그러면 끝난다. 오케이. 아, 아이템 안 나왔네. 와, 팔 분대 걸렸어. 와, 이거 하지 말자. 이거 너무 오래 걸린다, 이 맵은.